포르쉐가 신규 비즈니스 모델 발굴에 박차를 가한다. 포르쉐는 미래 기술 확보 및 신규 스타트업 발굴을 위해 포르쉐 벤처스 향후 오 년간 총 일억 오천만 유로, 한화 약 천구백오십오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팔 일 밝혔다. 포르쉐 벤처스가 투자하게 되는 분야는 인공지능, 블록체인, 가상 및 증강현실 분야 등 미래 기술 분야이며, 이 외에도 고객 경험 및 이동성, 디지털 라이프 스타일 비즈니스에 대한 항목도 포함된다. 루츠 메쉬케, 러츠 메시크, 포르쉐 재무 및 IT 담당 부회장은 포르쉐가 자동차 산업을 개척해온 선구자라는 사실은 분명하지만 우리의 전문 분야를 넘어서는 유능한 파트너와 협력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며 지난 몇 년간 이어온 성공을 지속하기 위해 근본적인 비즈니스 변화가 필요하다 고 강조했다. 포르쉐 벤처스는 최근 일환으로 독일의 클래식카 디지털 관리 스타트업 갭리스와 스위스의 증강현실 전문기업 웨이레이에 투자했다. 갭리스는 빈티지 컬렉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솔루션을, 웨이레이는 홀로그램을 활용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. 포르쉐는 이 밖에도 에나고그, 마일즈, 홈, 아이엑스, 리막 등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스라엘의 마그마, 그로브 펀드는 물론 미국의 이 벤처스 등의 자금의 투자를 집행하고 있다. 한편 포르쉐는 포르쉐 벤처스를 통해 진행하고 있는 스타트업의 투자뿐 아니라 모빌리티 분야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기존 사업에 대한 투자도 확대할 계획이다.